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대규모 수주 일정도 기대해볼 수 있다는 내용도 아름아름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부분은 꼭 지속적인 확인이 필요하겠죠. 즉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 대시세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안녕하세요. 주린 여러분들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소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랄게요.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이 필요하다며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케이씨코트렐입니다. 케이씨코트렐은 할 얘기가 좀 있죠. 아무래도 최근 사월 사이에 탄소 배출권 관련 이슈들이 나오면서 케이씨코트렐이 관련주로 흐름을 만들어줬었고 다시 본격적인 흐름을 만들 것이다 라는 의견이 나오면서 사월 이십사일에 상한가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면서 가볼게요. 미국 이천사십 년까지 화력발전소 온실가스 배출 제로 목표 추진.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조 바이든 행정부는 이천사십 년까지 발전소 온실가스 배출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 새로운 제안을 발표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탄소 배출 스타트업 아웃 이공오공 탄소 중립 위해 미 브이씨 뭉쳤다. 이제는 스타트업도 이에스지 경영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미국과 유럽 벤처캐피탈들이 신규 투자 기업을 심사하는 단계에서 이에스지 요소를 반영하는 것은 물론 이미 투자한 회사도 탄소 배출을 줄이도록 지원하기로 나섰기 때문이다. 대다수의 브이씨가 투자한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후속 투자를 하는 것을 감안하면 스타트업의 이에스지 경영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다는 분석이 나온다. 이 외에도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오면서 사천 원 위로 흐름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매물을 흡수하는 흐름을 연출해줬는데요.
해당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강력한 호재가 나온 만큼 추가 상승도 당연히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을 했고 관련주들도 큰 상승폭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그러던 중 청천벽력 같은 공시가 나오면서 모든 호재를 무시하는 엄청난 하락을 만들었죠. 그게 바로 유상증자 공시였습니다. 케이씨코트렐 하한가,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공시로 인해 강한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된다. 운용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을 목적으로 보통주 천사백육십만 주를 발행하며 예정 발행가는 이천사백 원이다. 신주 상장 예정일은 오는 팔월 삼십일이며 대표 주관사는 삼성증권이다. 해당 공시가 장 마감 이후에 시간외 거래 도중에 나오면서 케이씨코트렐이 시간외 하한가를 만들었고 다음날 이렇게 갭하락으로 이어지면서 현재까지 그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좋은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의 뒤통수를 치는 이런 기습 공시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종목 상담을 주고 계시고 있죠. 어떻게 하나요? 대응 방법은 있나요? 수익 구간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등등 여러 사연들과 함께 상담 문의를 주셨는데요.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케이씨코트렐이 탄소 배출 관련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관련 기술을 충분히 인정받고는 있으나 회사 자체의 주주를 생각하지 않는 행위가 지금과 같은 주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유상증자 일정이 완료되고 물량 소화되기 전까지 최소 이, 삼 개월 혹은 길게 일 년 단위로 조정을 끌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인데요. 어제 오늘 케이씨코트렐 못지않게 상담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백광산업인데요. 이틀 전에 이백억 규모의 횡령 의혹으로 압수수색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 대량 거래를 터뜨리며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 분명히 상따를 노리고 따라 들어가신 분들 엄청 많으실 거예요. 당일 고점이 이십칠 점 사 퍼센트인 점을 감안했을 때 고점에서 물렸다면 이날 하루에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즉 반토막이 났겠죠. 게다가 내용이 심각한 악재인 만큼 오늘까지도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케이씨코트렐이나 백광산업 이런 종목들에 물렸다고 당장에 연연하면서 매여있기보다는 과감한 비중 정리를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 매매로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는 방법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들이 있는데 루닛, 삼화알미늄, 브이원텍, 레이저셀, 프로텍 등등 적어도 이십 퍼센트는 생각하고 접근하는 종목들이 좋은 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이런 종목들은 꾸준히 언급해드려 왔고 제게 연락 주셨던 분들에겐 자세한 타점까지 잡아드렸던 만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케이씨코트렐의 손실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히 업로드 해드리는 만큼 딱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간단히 인증까지만 해주신다면 단기에 적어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거뜬히 수익 얻을 수 있는 종목들로 쫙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케이씨코트렐이 가진 기술은 충분히 인정받을 만하나 지금까지 회사가 해왔던 유상증자 이력들을 생각해본다면 적어도 이, 삼 개월은 조정이 계속 될 거고 심하면 일 년 단위가 될 수 있다. 그렇기에 이제는 깔끔하게 비중을 줄여가면서 좋은 종목으로 손실을 만회하는 게 정말 좋은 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물론 아직 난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신다면 그에 맞게 체계적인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이런 대응 방법 이외에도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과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정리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up, 계좌도 up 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내 계좌에 케이씨코트렐 외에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하셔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말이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요. 관련 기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조선업, 수주 숨고르기 국면 속 다가온 실적 turnaround 시간. 한국신용평가는 이천이십삼 년 조선산업에 대한 산업 전망은 중립적, 신용전망은 안정적이라고 밝혔다. 이천이십이 년 컨테이너선 및 엘엔지선 대규모 발주에 따른 기저효과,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신규 수주 감소가 전망된다. 확충된 수주 잔고에 따른 협상력 제고로 신조선가는 일정 수준 유지가 가능하다. 후판 가격은 다소 안정됐으나 인건비 상승 압력 등 부담 요인이 내재하고 있다. 저선가 수주분의 실적 인식 비중이 감소하면서 점진적인 수익성 회복이, 회복이 가능할 전망이다. 건조량 증가로 운전자본 부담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업체별 재무대응력 차별화가 예상된다. 조선업체 사 분기 실적 점검과 마켓 큐 앤 에이, 현대중, 삼호중 선두로 이천이십삼 년 조선업계 실적 turnaround 예상. 한국기업평가는 현대중공업, 삼호중공업을 선두로 이천이십삼 년 조선업계 실적 turnaround가 예상된다며 인건비, 외주비, 강제가 등 원가 통제 및 공정 안정화 여부의 모니터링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다. 상장사 실적 이 분기가 바닥, 조선업 어깨 좀 편다. 올 일 분기 상장사 실적 발표가 마무리된 가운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쪼그라들었다. 상장사 이익이 전년 동기와 비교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가 덮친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 처음이다. 다만 시장 전망보다는 소폭 개선된 성적을 거둔 것으로 집계되면서 이 분기 이후에 대한 눈높이도 미약하지만 높아지고 있다. 금융투자업계는 이 분기까지 반도체 등이 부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조선업종 등에서 개선이 기대된다고 예측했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조선입니다. 조선업계는 코로나 이전 글로벌 수요 침체로 업황 악화에 대한 우려가 발생하면서 전체적인 주가에 타격이 있었죠. 코로나 기간 동안 다시 기대감 형성하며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작년 한 해 동안 실적에 대한 의구심으로 장기 조정을 받아왔었는데요. 최근 연이은 수주 공시와 함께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형성이 되면서 아주 좋은 구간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제는 본격적인 성장 모멘텀을 강하게 어필해야 되는 만큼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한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먼저 언급해드린 겁니다. 그러니 내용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최근에 대우조선해양에서 상호명이 바뀌었죠. 간단하게 내용 보면 엘엔지선과 해양플랜트 부문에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한 조선업체인데요. 엘엔지선, 유조선, 컨테이너선, 엘피지선 등 각종 선박과 에프피에스오, 알아이지, 고정식 플랫폼 등 해양제품, 그리고 잠수함, 구축함, 군안함, 경비함 등 특수선 건조 사업을 영위하는 국내 대표적인 조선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관련 이슈들 보시면 노조 요구 수용, 한화그룹, 대우조선해양 인수속도 낸다. 한화그룹의 대우조선해양 인수가 우려를 씻고 순항하고 있다. 노조의 요구를 한화그룹 측이 수용하면서 과거와 달리 갈등과 충돌 없이 현장 실사에 돌입한 것이다. 공정위, 한화 대우조선 기업결합 조건부 승인 가닥. 공정거래위원회가 십팔 일 한화그룹의 대우조선해양 기업결합에 대해 함정부품 부문 경쟁사 차별금지를 조건으로 승인하는 내용의 심사보고서를 한화 쪽에 발송했다. 대우조선해양 실적 개선 기대감 흑자 전환 임박. 올해 수주는 십억 달러에 그치지만 한화그룹 인수 이후 하반기부터 본격화되면서 실적도 우상향 흐름을 그릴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 사회단가를 인상했고 외국인 인력을 늘리고 있다며 실적이 더딘 개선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흑자 전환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내다봤다. 한화오션 등장에 조선 빅쓰리 몸집 경쟁 불붙었다. 한화오션 출범 이후 국내 조선업계가 본격적인 기술 인재 영입 경쟁에 돌입했다. 고질적인 인력난 속에 글로벌 수주전에서 우위를 점하려면 기술 초격차와 함께 차세대 선박을 안정적으로 만들어 공급할 수 있는 일손 확보가 필수라는 판단에 따른 것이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전 조선업황 불황의 큰 타격과 함께 여러 구설수가 있었던 만큼 악재소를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었는데요. 작년부터 한화로의 매각 기대감이 크게 형성이 됐었고 큰 문제없이 진행이 되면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됐었죠. 더구나 이번 기업 결합을 통해서 실적 개선 기대감까지 나온다는 건 당사를 둘러싼 큰 악재가 해소됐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조선업계 전체의 실적 turnaround 기대감이 한화오션으로도 이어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흑자 전환 기대감까지 나오는 만큼 본격적인 주가 반영으로 인한 테마 형성이 아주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대규모 수주 일정도 기대해볼 수 있다는 내용도 아름아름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부분은 꼭 지속적인 확인이 필요하겠죠. 즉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 대시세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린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스무 명 안으로 연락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빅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면 최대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줄임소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